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네, 지금 현재 카브코인 잠깐 보시면 주가가 약보합권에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주가 크게 변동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이 대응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우선 카브코인은 제가 최근에 재단으로부터 이 정확한 정보를 입수받았는데, 자, 지금 이 정보에 의하면 조만간 정말 크게 주가가 쏠 거고요. 특정 가격에 도달을 하게 되면 다시 주가가 크게 폭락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대응을 하셔가지고 반드시 이 수익 구간을 보셔야 될 텐데, 자, 지금 이 정보가 뭐냐면요. 이 재단 측에서 lockup 일정을 공개를 했고요. 이 lockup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단의 물량이 이제는 lockup일 이후로 매도로 던져질 수 있다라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한꺼번에 물량이 던져지다 보니까 주가가 대폭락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 전에 이 재단이 원하는 매도가라는 게 있습니다. 재단은 절대 지금과 같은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주가를 올리고 올리고 올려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lockup 기간 내에는 아무리 못해도 최소 300%, 많게는 7000%까지도 상승이 나와주는 정말 큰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 아르고코인이라는 종목도 제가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이때 당시 매수가 70원 이하, 매도가 926원으로 추천드리면서 1300% 이상 수익률 예상해드렸는데요. 자, 실제로 제가 안내드린 날이 4월 2일 이날이었고요. 자, 이날부터 해서 무려 단 2주 만에 1300% 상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lockup 일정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추천을 드릴 수 있었는데, 자, lockup 일정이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자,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하루아침에 주가가 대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왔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은 상승할 때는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지만 주가가 하락하는 거는 예고 없이 그냥 바로 폭락해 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그러니까 lockup일이 풀리기 전에 그 전에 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 종목만이 그런 게 아니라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올라갈 때는 어때요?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죠. 하지만 내려가는 건 네, 그냥 내리꽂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바로 이 매수가보다 어떻게 보면 매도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사람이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계속 주가가 올라가면은 홀딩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면 크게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가를 갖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카브코인 역시나 이 lockup 일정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될 텐데요. 자, 반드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이 되면요, 이렇게 개미들 털고 올라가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개미들 털어내는 자리 주의하시고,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나서 lockup일 이후로는 물량이 한꺼번에 던져지면서 크게 대폭락이 나올 거라서 반드시 그 전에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카브코인의 이 lockup 일정에 맞는 대응을 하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lockup 일정과 그리고 얼마나 많은 물량이 풀리는지, 또한 재단 목표가, 요 세 가지 정보를 무조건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나중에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제가 카브코인은 초창기부터 상담도 진행 중에 있고요. 이 최근 재단 목표가를 입수를 받았습니다. 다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제 개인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73-6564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 목표가와 매수가, 매도가까지 같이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절대 금전 요구가 없고요. 당연히 가입 권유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100% 무료로 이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료로 도움받는 대신에 제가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찍을 수 있도록 응원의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이 왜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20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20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대 계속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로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73-6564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종목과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건 절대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